오늘 소개할 도시는 의성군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향신료 마늘, 이 마늘이 유명한 지역은 어딜까요? 바로 의성입니다. 의성은 못 들어봐도 의성 마늘은 들어봤다 할 정도로 마늘이 유명한 동네이죠. 또한 2018년 동계올림픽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던 컬링의 수도가 바로 이곳 의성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위기에 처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의성은 어떤 동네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성군은 경상북도 중앙에 위치한 군입니다. 동쪽에는 청송군, 서쪽에는 상주시, 남쪽에는 군위군과 구미시, 북쪽에는 안동시와 예천군이 접해 있으며 경북 중앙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과시하듯이 울진과 울릉도를 제외한 모든 경북 시군이 80km 반경 안에 있습니다. 의성의 면적은 1175.14제곱킬로미터로서 경북 군지역에서 두 번째로 넓으며 인구는 52,595명으로 경북 군지역에서 세 번째로 많습니다. 행정구역은 의성의 중심지인 의성읍과 17개의 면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한민국에서 면지역이 가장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안동과 가까워 안동 생활권에 속하며 서부지역인 안계면과 그 주변 지역은 상주와 가까워 상주와 교류가 있는 편입니다. 의성은 지형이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 의성군 지역인 의성읍내를 중심으로 한 동부지역은 분지지형으로 산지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비해 과거 비안군 지역인 안계면을 중심으로 한 서부지역은 산으로 둘러싸여진 드넓은 분지평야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많은 산지와 분지들, 딱 보면 답이 나오죠? 기온차가 엄청나게 큽니다. 특히 여름, 겨울 기온차가 엄청나게 큰데 여름에는 불지옥이 되고 겨울에는 빙하기가 찾아옵니다. 진짜 정도가 없어요. 또한 과거 의성군, 비안군 두 개의 지역을 통합해서 그런지 의성의 지형은 가로로 놓여진 조랭이 떡처럼 생겼습니다. 이야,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이런 지형의 특수성과 군 중심지가 동쪽으로 치우쳐진 덕분에 의성의 중심지는 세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의성 동부지역은 의성 읍내가, 서부지역은 안계면이, 중부지역은 도리원으로 더 알려진 봉양면이 각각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성의 교통은 생각보다 잘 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중앙고속도로, 최근에 개통한 당진 영덕고속도로가 각각 의성 남북과 동서를 연결해주며 국도는 5번, 28번, 59번 세 개의 노선이 대구, 영천, 안동, 예천 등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경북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경북 어디든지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의성에서 울진을 제외하면 모두 1시간 반 아니면 충분히 갈 수 있고 가장 먼 울진도 2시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철도는 중앙선이 이곳 의성 남북을 관통하고 있고 의성역, 탑리역이 이곳 의성에서 계속 영업하고 있으며 시간이 맞는다면 저렴한 가격으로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앙선 개량공사가 끝나면 좀 더 빠르게 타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교통이 편리하지만 정작 대중교통인 버스와 철도의 배차는 좋지 못합니다. 의성에서 대구 가는 버스는 하루에 10대, 가까운 안동도 14대밖에 없으며 철도는 상하행 다 합쳐도 10대밖에 안 되며 국내버스는 주요 지역인 탑리, 안계 등을 이어주는 버스가 거의 1시간에 한 대 정도 다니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아마 계속 줄어드는 인구 때문에 승객이 많이 없어져 자연스럽게 버스, 철도의 배차도 줄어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의성의 산업구조는 농업을 주력으로 하는 지역답게 농업이 59.4%로 가장 높고 서비스업이 34.5%, 가장 낮은 광업, 제조업이 3.1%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의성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마늘이라고 떠오르실 겁니다. 의성은 마늘을 많이 생산하는 지역 중 하나인데 한 해에 약 16,000톤을 생산해 전국 마늘 생산량 5%를 점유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마늘 생산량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지역 마늘은 의성이 전국에서 생산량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된 마늘과 지역 이름을 합한 브랜드인 의성 마늘을 내세워 다양한 가공식품과 음식에 넣어 의성이라는 지역을 전국에 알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과, 자두, 고추 등의 농산물도 생산하고 있다고 하네요. 의성은 전국에서 컬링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2018년 동계올림픽에서 주가가 상승한 컬링, 이 컬링 빙상장이 전국 최초로 문을 연 곳이 바로 의성이며 동계올림픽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컬링팀 팀킴의 출신지가 바로 이곳 의성이라는 사실. 그래서 과거 의성에만 컬링 빙상장이 있었던 시절에는 타 지역에서 훈련하러 의성까지 왔으며 심지어 외국 컬링팀 전지훈련도 의성에서 했다고 할 정도로 의성 컬링의 역사가 오래되었습니다. 의성에는 잘 알려진 관광지가 없지만 실제로 가보면 아름다운 관광지가 꽤 있습니다. 마치 숨겨진 보석처럼 말이죠. 한여름에도 찬바람이 불어오는 계곡인 빙계계곡과 과거 신라가 통일되기 이전에 의성에서 자리 잡은 국가 조문국 사적지가 이곳 의성에 있으며 사적지 내부에는 신라 경덕왕의 무덤이 있습니다. 서애 유성룡, 송운 김광수 등 많은 인물을 낸 사촌마을과 마을 서쪽에서 부는 바람을 막기 위해 인위적으로 조성된 인공숲 사촌가로숲도 의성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산운생태공원, 산운마을, 금봉자연휴양림 등 알게 모르게 관광지들이 많습니다. 그 밖에도 경상북도에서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 중 하나가 의성이며 전국에서 두 번째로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입니다. 또한 계속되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 때문에 전국에서 가장 평균 연령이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지금 계속 인구가 줄어드는 의성은 과거에는 이렇게 시들지 않았습니다. 언제부터 시작된지는 잘 모르지만 조문국이라는 작은 부족국가로 시작한 의성은 이후 신라에 병합되어 문소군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며 그 주변 지역인 진보, 비옥, 안현, 단밀 총 4개의 지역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다 고려시대 때 후백제 견훤의 공격을 막다가 전사한 문소군 성주 홍술의 충절을 보고 의로운 고장이라는 뜻으로 지역 이름을 문소에서 의성으로 바뀝니다. 조선시대 때 당시 의성의 속현인 안정현과 비옥현을 비안현으로 합쳐 의성에서 떨어져 나가 서로 다른 행정구역이 되게 됩니다.
1895년 23부제를 실시하여 의성과 비안은 각각 의성군과 비안군이 되었지만 1914년 일제의 부군면 통폐합으로 의성과 비안은 다시 의성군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하나로 합쳐진 의성은 넓은 땅을 얻게 되었고 당시 농업이 주산업이었던 대한민국 산업에서 의성은 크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1960년대에는 인구 약 20만 3천 명으로 경북에서 인구로 손꼽히는 지역이 되어 최고의 리즈 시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1970년 이후 산업화로 인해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대다수 떠나버리는 바람에 의성은 1960년대를 정점으로 계속 인구가 줄게 되어 현재 약 5만 2천 명으로 리즈 시절의 4분의 1가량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농업 외에는 마땅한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젊은 층의 인구는 유입되지 않고 계속 노인들만 늘어나게 되어 전국에서 고령화가 가장 심각한 지역이 되었으며 이게 쌓이고 쌓이게 되어서 결국 카운터 어택으로 의성은 지역 소멸 위험 지수가 0.151로 가장 높게 나와 전국에서 가장 먼저 소멸이 될 수 있는 지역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미래가 암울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미래가 없는 지역은 아예 인지도조차 없는 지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성은 이미 마늘과 컬링으로 인지도를 잡아놔서 미래가 아예 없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다양한 귀농정책과 출산정책, 청년 지원금 확대 등으로 젊은 층의 인구를 유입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최근 대구 경북 통합공항을 유치하기 위해 군 내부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조금씩 해결하다 보면 과거 리즈 시절로 돌아가긴 힘들어도 활기 넘쳤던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진 않을까요? 이상 마늘의 고장 의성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